자, 안녕하세요. 일 학년 학생 여러분들. 저는 네, 여러분들과 함께 사회 수업, 원격 수업을 진행할 김정섭 선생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반갑고요. 어, 선생님은 이제 유튜브에다가 여러분들의 수업 내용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재밌섭 티비를 여기 나와 있는 검색을 해보시면 어, 선생님 수업 자료가 뜹니다. 혹시 뭐 수업을 반복적으로 듣고 싶은 친구들은 돌아, 들어와서 수업을 들어주시면 좋겠고, 어, 여러분들의 어떤 구독과 좋아요는 선생님에게 사랑이 또 될 수 있다는 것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대단한 첫 번째 주제, 내가 사는 세계입니다. 위치와 인간 생활인데요. 자, 여러분들 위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렇게 우리가 오늘 이런 물음을 던지는 것이 오늘의 제목입니다. 어, 전 시간에 얘기했지만 여러분들 우리가 어디에서 살아가고 지금 현재 우리가 어디에 위치해 있느냐는 인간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 의미에서 오늘 수업을 이제 계속 진행을 할 건데, 오늘 학습 목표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자, 보시면 자, 큰 규모의 위치를 표현하는 방법. 이것을 수업이 끝났을 때 설명할 수 있으셔야 되고요. 자, 두 번째는 작은 규모의 위치를 표현하는 방법. 이 두 가지, 여러분들의 위치를 표현하는 두 가지 방법을 오늘 수업이 끝났을 때 여러분들이 어, 책을 안 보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을 정도가 되어야 됩니다. 보기 보겠습니다. 큰 규모의 위치 표현과 작은 규모의 위치 표현인데, 자, 대략적으로 어떻게 위치 표현할 것인지를 나타내는 큰 미리 보기입니다. 자, 대륙과 해양을 통해서 큰 규모의 위치를 나타낼 수도 있고요. 위도와 경도라는 어떤 수리적인 정보를 통해서 큰 규모의 위치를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작은 규모의 위치는 우리가 주로 활용하는 주소, 그리고 여러분들이 지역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를 통해서 작은 규모의 위치를 또 설명할 수 있다는 거죠. 도입 활동입니다. 여러분들 교과서 한번 펼쳐보시고요. 자, 남반구와 북반구 무엇이 다를까? 자, 이 친구가 지금 아빠랑 이제 머리가 긴 거 보니까 학생인 것 같은데, 자, 여행을 가려고 하네요. 어디로 갑니까? 부에노스아이레스. 자, 어디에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지도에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로 갔다가 여기로 간다. 여기가 동그라미 이렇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자, 우리나라는 유라시아 동쪽에 있다. 자, 일단은 우라, 우리, 우리나라는 여기 있죠? 그래서 우리가 있는 대륙의 위치를 지금, 지금 아빠가 설명하고 있네요. 대륙의 위치, 유라시아 대륙. 자, 아르헨티나, 그 다음에 이제 아르헨티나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여기 남아메리카에 있단다. 자, 이 대륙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행 전날에 이제 옷을 고르고 있는 거예요. 자, 아빠가 이렇게 얘기하죠. 나, 나리야, 우리나라는 지금 겨울이지만 부에노스아이레스는 계절이 다르니 짐을 다시 챙겨야겠구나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계절이 다르다는 얘기는 남반구와 북반구는 계절이 다릅니다. 지금 그렇다면 겨울이 아니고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여름이 되겠죠. 여름.
그래서 여행 당일날 이제 아르헨티나로 가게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도착해가지고 뭐 한우리가 있는데 어떤 선물을 사다 줄까? 아빠 직접 물어보기 전화 좀 써도 돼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나리야, 이 시간에 전화하는 건 큰 실례야. 왜냐하면, 자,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지금 현재 오후 세 시인데 한국의 시간과 좀 차이가 있겠죠. 이걸 뭐라고 부르죠? 그렇죠? 자, 시차라고 얘기를 합니다. 시차. 자, 시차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이 시간에 전화하는 건 큰 실례다고 얘기를 할 수 있겠죠. 그다음에 나리가 여행 갈 때 챙겨야 할 물건들 한번 여러분들 동그라미 한번 쳐볼까요? 잠시 포즈 버튼 누르시고요. 자, 동그라미 한번 쳐보십시오. 자, 첫 번째는 선크림 챙겨가야겠죠. 여름이기 때문에. 자, 그리고 반팔, 반바지. 자, 그리고 선글라스도 챙겨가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예, 슬리퍼, 그 다음에 밀짚 모자, 그 다음에 휴대용 선풍기. 들어갈 아버지의 대답을 써보자. 자, 가겠습니다. 우리가 있는 이곳은 지금 오후 세 시이지만 부에노스아이레스는 세 시입니다. 하지만 부에노스아이레스보다 서울은 시차가 열두 시간이 빠르기 때문에 지금 새벽 세 시랍니다. 자, 오늘 만약에 이제 부에노스아이레스가 삼월 뭐 십일일, 십일일 오후 세 시였다고 칩시다. 그러면 서울은 몇 시, 몇, 며칠이죠? 그렇죠? 여러분들 삼월 십이일 새벽 세 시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아버지의 대답을 한번 작성해 봤고요. 위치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 합니다. 자, 처음 우리가 학습 목표에서 얘기했었던 큰 규모의 위치 표현 방법입니다. 쉽습니다, 여러분들. 어렵지 않아요. 자, 대륙과 해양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데, 자, 국가나 지역이 위치한 대륙과 접해 있는 해양을 이용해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대략적인 위치 표현이 가능한데요. 자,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뭐 이제 아프리카 대륙이 여러분들 이렇게 뭐 이렇게 생겼죠. 대략적으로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러면 남아프리카 공화국은 이쯤에 있어요. 남아프리카 대륙의 남쪽 맨 끝에 있으며 대륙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첫 번째, 대륙으로 첫 번째 설명을 했다. 자, 그 다음에 동쪽으로는 인도양과 서쪽으로는 대서양과 만난다. 그렇죠. 자, 여기 지도에서 보이는 동쪽 이쪽에서는 인도양이 있고요. 이게 서쪽에는 대서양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대륙과 해양을 통해서 설명을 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어, 한국 한번 여러분들 한번 표현해 볼게요. 한국. 자, 한국을 여러분 한번 지금 대륙과 해양으로 한번 표현을 해보십시오. 자, 한국은 어떤 대륙입니까? 자, 일단 유라시아 대륙이죠. 유라시아 대륙. 자, 한번 써보겠습니다. 유라시아 대륙의 동쪽이죠. 그렇죠. 유라시아 동쪽 끝. 네, 동쪽 끝은 아니고 동쪽. 그래서 우리, 우리나라와 뭐 이제 중국, 일본을 포함해서 동아시아라고 부르죠. 자, 그리고 우리나라는 반도입니다. 우리나라는 어떤 해양에 접해 있죠? 그렇죠. 태평양에 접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대략적인 위치를 큰 규모의 위치로 표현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입니다. 지구의 기준선을 이용한 표현인데요. 자, 지구의 가상으로 그려놓은 기준선을 이용해서 표시를 표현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로선과 세로선 만나는 지점이 지구상의 주소가 된다는 거예요. 자, 위도를 표시하는 위선과 경도를 표시하는 경선이 만나는 지점이 지구상의 주소가 됩니다. 어, 이거 이제 여러분들 뭐 좀 얘기를 좀 해드릴 건데, 뭐 여러분들, 여러분들 뭐 철학자 데카르트 있습니다. 데카르트. 데카르트라는 사람이 철학자이자 수학자였어요. 굉장히 이성적인 사고를 강조하는 사람이었는데, 뭐 당대의 천재였으면 천재였고, 어, 또 특이한 점은 또 누워서 공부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어, 한날은 누워있는데 천장에 이제 천장을 이렇게 누워가지고 천장을 바라보고 있는데 여기 파리가 한 마리 있었던 거예요. 파리, 파리 그림이, 발 그림이네요. 파리가 이렇게 한 마리 앉아 있었는데 여기 이제 누워 있었던 데카르트가 천장을 누워서 보면서, 아, 이 파리는 대체 위치, 이 파리의 위치를 대략적으로 어떻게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을까를 고민했답니다. 그래서 데카르트는 뭘 만드냐면 좌표 평면을 만듭니다. 여러분들 이제 수학 시간에 배울 건데, 좌표 평면, 평면이라는 X축과 Y축으로 이루어진 평면을 만든다는 거죠. 그래서 뭐 이렇게 어 죄송합니다. 눈금이 이렇게 좌표 평면에 눈금이 막 그려져 있어요. 그래서 뭐 여기 일, 이, 삼, 뭐 일, 이, 삼, 여기 영이면 뭐 파리가 여기 있었다 치면 대략적으로 이, 이의 위치에 있다라고 이렇게 정확하게 위치를 표현할 수 있다는 거죠. 실제로 이런 사고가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 만약에 만약에 이건 얘인데 뭐 길을 잃었다고 칩시다. 근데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내 위치를 정확하게 전송할 수 있는 어떤 바탕이 되는 그 앱을 앱을 활용해서 자기의 위치를 보낼 수 있겠죠. 그 위치는 여러분도 어떻게 보면 이 좌표 평면의 기술이 결합된 하나의 어, 과학의 어떤 음, 발전에 의해서 얻어진 결과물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좀 더 편리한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있고 내 위치를 보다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죠. 위도와 경도를 한번 잘 살펴보겠습니다. 자, 위도와 경도를 이제 구분하는 선이 가장 중요한데, 자, 일단 위도는 이 적도선을 중심으로 두고요. 그 다음에 경도는 여기 이 세로선, 본초 좌우선입니다. 본초 좌우선. 자, 위도 한번 가볼 건데, 위도는 자, 이 적도를 기준으로 몇 도씩, 몇 도씩 구분이 되어 있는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어, 북쪽은 북위라고 얘기하고요. 그래서 N, 노스라고 얘기하고, 남위는 사우스, 남이, 남쪽 방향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보이시죠? 여기 지구의 가장 중심점에서 몇 도 정도 되는가를 나타내는 겁니다. 삼십 도, 육십 도, 구십 도. 그래서 뭐 읽을 때는 자, 북위 삼십 도, 그 다음에 여기도 북위 육십 도, 그 다음에 북극은 뭐 북위 구십 도라고 얘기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제 경도인데요. 경도도 이제 본초 자오선이라고 있어요. 이렇게 기준 시점이 되는 지역을 이제 선정을 했는데, 여기가 이제 어떤 기준이, 기준으로 여기를 그었냐면, 아, 여기를 지나가는 선 중에 가장 유명한 게 뭐가 있냐면 영국의 그리니치 천문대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천문대는 지금 뭐 사라져 있다고 들었고요. 뭐, 어, 벽돌 정도 남아 있다고 들었는데, 어, 이 아마 영화 토르 투였나요? 토르 투였나? 하여튼 토르 영화에서 이 그리니치 천문대에서 이제 격투하는 장면이 이제 빌런들과 토르가 싸우는 장면들이 나오는 그 영화 네, 장면을 생각해 보시면 될 건, 될 건데, 자, 이렇게 본초 자오선을 기준으로 두는 거예요. 이렇게. 자, 이것도 역시, 어, 지구의 중심점을 가지고요. 이제, 어, 여기서 가로를 보는, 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중심점에서의 가로 각도들을 이렇게 살펴보는 거죠. 뭐 가로, 가로라는 말은 취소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이런 모양으로 각, 각도를 나누, 나누는 거죠. 자, 그래서, 어, 동쪽은 이제 본초 자오선의 동쪽은 동경, 자, 이 이스트, 자, 서경을 웨스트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그래서 본초 자오선보다 동경에 있으면 이 동경 쪽에 있는 나라들은 이 본초 자오선을 지나가는 나라들보다 시간이 어떨까요? 빠를까요? 느릴까요? 빠릅니다. 동경은 시간이 빠르다. 왜냐? 여러분들 지구의 회전 방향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지구는 어떻게 돌아갑니까? 네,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죠. 자, 이런 방향으로 돌아가기 때문에 여기 해가 있다 치면, 자, 해가 있다 치면 이쪽에 있는 나라들이 어때요? 자, 해를 더 빨리 보겠죠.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빠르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위도는 자, 영도인 적도를 기준으로 남위와 북위 각각 구십 도까지, 경도는 영도인 본초 자오선을 기준으로 동경과 서경 각각 백팔십 도까지 나타낸다고 얘기를 하죠. 자, 영상은 작은 규모의 위치 표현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쉬워요, 여러분들. 우리가 자주 쓰던 겁니다. 썼던 겁니다. 자, 행정구역을 근거로 위치를 나타낸 것이다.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뭐 행정구역을 얘기를 해보자면 뭐 여러 가지 행정구역이 있겠죠. 뭐 펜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행정구역이 있는데 뭐 대표적인 게, 자, 한번 바꿔서 여러분들 뭐 네, 특별시가 있겠죠. 특별시.
어디 특별시가 있죠? 서울이 있죠. 서울. 서울 특별시라고 얘기를 하고요. 자, 특별, 뭐 자치시도 있고, 자치, 특별자치도도 있습니다. 자치도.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나라를 이제 팔도로 또 구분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광역시도 있습니다. 광역시. 광역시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분을 하는데, 특별자치시는 여러분 어디예요? 세종시죠. 그렇죠. 특별자치도는 제주도. 팔도로 구분하죠. 그렇죠. 어디 어디입니까? 뭐 경기, 강원도, 뭐 경상북도, 경상남도, 전라북도, 전라남도 등등 이제 팔도로 구분을 하고요. 광역시 있습니다. 광역시. 예, 어디입니까? 그렇죠. 뭐 인천, 예, 육 대 광역시라고 얘기, 얘기하죠. 그 다음에 이제 부산, 그 다음에 이제 광주, 그 다음에 울산, 어, 대구, 대전 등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전이 있는데, 광역시는 말 그대로 넓을, 넓을 광자다는 거죠. 권역이 넓다라고 해서 이렇게 이름을 붙입니다. 이러한 어떤, 어, 행정구역을 근거로 위치를 나타내죠. 그렇죠? 우리나라 현재 도로명과 현재 건물 번호로 위치를 나타내는 도로명 주소 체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주소가 두 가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죠. 구분이 되는데, 뭐 지번이라고 얘기하는 것과 도로명 주소가 있는데, 어느 쪽이 좀 더 정확하냐? 뭐 사실 지번을 예전에 썼었어요. 그래서 뭐, 뭐 흔히 얘기할 때 뭐 평화 일 동, 평화 일 동, 육십구 뭐 이렇게 지번을 통해서, 어, 나타냈는데, 이제 도로명 뭐 평화 삼 길, 도자 이 길 뭐 이런 식으로 길 번호를 좀 더 체계화 시켜가지고 좀 상세하게 나타낸 도로명 주소 체계를 이용한다는 겁니다. 이것도 이제 도로명 주소를 발제한 국회의원이 예전에 이제 김영우 씨라고요. 어, 영도구 국회의원 뭐 사선인가 오선 정도 하셨었는데, 예, 선생님 고향입니다. 영도가 선생님 고향인데, 거기 사실 뭐 부산을 가본 사람들은 알겠지만, 산, 이렇게 사실 우리나라의 역사가 이제 육이오 때 이제 피난의 역사였어요. 그래서 부산으로 피난민들이 많이 왔고, 뭐 평지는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산 쪽에 사람들이 집을 많이 짓고 살았는데, 이렇게 막 뭐 산 쪽에 집을 짓고 살다 보니까 건물들을 지을 때 이제 상당히 골목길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 골목길의 위치라든지 그 방향성을 정확하게 파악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움이 많았기 때문에, 어, 이 도로명 주소 체계를 이용해서 이런 상세한, 그러니까 뭐 나타내기 어려운, 그, 그, 그 당시에 지번으로 나타내기 좀 어려웠던 그런 길까지 명확하게 나타내고자 이런 도로명 주소 체계로 우리나라는 변화하게 된 겁니다.
랜드마크. 자, 이 랜드마크는 이제 지역을 상징적으로 대표하는 장소, 뭐 건물을 얘기합니다. 일상생활과 밀접한 관련이 있기 때문에 뭐 백화점, 병원, 극장 등을 이제 얘기를 하는데, 자, 뭐 전주 한번 가볼까요? 전주는 전주의 랜드마크 어딘가요? 그렇죠. 한옥마을, 뭐 있습니까? 또 객사, 그 다음에 예, 전동성당 이런 것들. 내가 사는 곳의 위치 표현하기 여러분 활동 한번 여러분 해보실 건데, 자, 이제 일 번 우리나라는 이렇게 비어져 있고요. 대륙 동쪽에 있다. 대륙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대륙으로 설명했으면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될까요? 이제 해양에 대한 설명이 들어가야 되겠죠. 자, 우리나라는 동경 설명이 나왔습니다. 동경 나왔으면 뭐가 나, 나와야 될까요? 네. 요것도 한번 어떤 게 들어가야 될지 생각해 보시고요. 자, 이 번은 어, 우리 동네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호수로 팔구육 뭐 이제 도로명 주소, 주소를 얘기하고 있고, 자, 삼 번입니다. 우리 집은 대화역 이 번 출구 킨텍스 방향으로 걷다 왼편에 대화중학교 옆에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 집은 지금 한번 가볼까요? 대화역 이 번 출구에서 자, 킨텍스 방향으로 걷다가 왼편에 대화중학교 옆에 있다. 킨텍스 방향으로 뭐 이쪽으로 갈 수도 있고 뭐 이쪽으로 갈 수도 있는데, 대화역 이 번 출구에서 이 번 출구에서 뭐 이쪽에 길이 있었겠죠. 그래서 킨텍스 방향으로 이쪽으로 걷다가 왼편에 대화중학교 옆에 있다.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일의 빈칸에 들어갈 말 잠깐 포즈 버튼 누르시고요. 한번 써보십시오. 예. 일 번. 자, 우리나라는 대륙을 썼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동경. 그러니까 경선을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이제 뭐 경선을 중심으로, 잠시만요. 뭐 경선이 있다 치면 우리나라는 동경에 위치해 있고, 그 다음에 적도를 중심으로 우리나라는 어디에 있습니까? 북위죠. 그렇죠? 북위 삼십삼 도에서 사십삼 도 사이에 위치해 있고요. 자, 삼에서 랜드마크가 될 수 있는 장소 많죠? 그렇죠. 대화역, 킨텍스, 고양종합운동장, 일산서구청, 일산백병원 등 다양합니다. 내가 사는 곳의 위치 표현하기, 뭐 이렇게 지도를 보시고 여러분들 한번 이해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여기 이제 뭐, 어, 백십육 도 이, 백이십 도 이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이는 뭡니까, 여러분들? 동경이죠, 그렇죠? 자, 여기는 N으로 되어 있습니다. 뭡니까? 그렇죠. 북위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이렇게 이 사이, 이 제주도까지 사이, 이 사이에, 어, 위치해 있다 정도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넘어가세요. 자, 내가 사는 곳의 위치 표현하기 우리 아까 이 번에서 봤습니다. 고양시도 뭐 일산 서구, 일산 동구, 덕양구, 덕양구 이렇게 구분하고, 뭐 전주도, 전주시도 이제 구분을 하죠. 전주시, 뭐 덕진구, 그 다음에 구, 그 다음에 뭐 완산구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그렇죠? 그래서 주소로 이제 작은 규모의 위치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일 번 가겠습니다. 무엇과 무슨 선이 만나는 지점이, 무엇, 무슨 선과 경선이 만나는 지점이 지구상의 주소가 됩니까? 그렇죠. 위성과 경선이 만나는 지점이 지구상의 주소가 된다. 이 번 지역의 대표적인 장소나 건물인 뭘 활용하면 좋죠. 그렇죠? 랜드마크를 활용하면 좋겠죠. 그래서 한번 다음 공간 규모에 따라 위치 표현 방법을 보기에서 골라 기호를 써보자. 자, 큰 규모의 위치를 표현할 때는 어떤 것을 활용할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까? 그렇죠. 예, 이렇게 활용할 수 있어요. 대륙과, 자, 대륙과 해양, 그 다음에 위도, 그 다음에 경도를 활용해서 표현할 수 있고요. 자, 작은 규모는 이 두 가지 니은 주소와 랜드마크를 활용해서 예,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오늘 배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배웠고요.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는 내가 사는 세계, 예, 위도는 인간 생활에 어떤 영향을 끼칠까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